그냥, 그냥, 모든 강쥐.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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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강쥐가 Writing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돼지? 네.
오늘은 be동사 문장 만드는 거 이론편에서 빨리 다루고요. 실전편에서 직접 돼지씨가 문장을 바바바바 만드는 걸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상이 짧을 수도 있는 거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세요.
네.
영어나라 동생님들! <laughs> 네, 이렇게 네 동사본을 제가 소환시켜 봤는데요. 보세요. 여기 보호자 동사라고 써있죠?
네.
생소하시죠? <laughs> 제가 오늘 시간 이후부터는 아마 이렇게 많이 부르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평소 알고 계시는 be동사가 보호자 동사, 엄마 동사, 아빠 동사 제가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선생님 동사, 선생님 동사가 뭐냐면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조동사예요. 그리고 학생 동사, 회장 동사는 아마 일반 동사로 알고 계셨을 건데요. 저는 요거를 조금 나눠요. 그래서 회장 동사는 이 학생들의 견장을 찬 특별한 동사, 회장님이 계십니다. 네, 이렇게 구분을 해서 이제 개념을 저랑 잡아가시면 한 문장에서 54문장의 문장을 만드는데 특별하게 외우거나 어떤 체크 없이도 개념적으로 쫙 정리가 되시면서 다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실제 제가 10년 동안 아이들을 이런 식으로 가르칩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한 달 만에 한 문장을 제가 탁 주어주면 54문장으로 변환해서 가지고 오는 마법. 그래서 별로 어렵지 않으세요. 근데 이렇게 동사들마다 특징이 있고 뭔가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좀 외워야 될 것들이 있는데 우리 아이들은 그냥 무조건 외우라고 그러면 싫어하고 외우지도 않아요. 그래서 좀 스토리를 만들다 보니까 이런 체계를 나누게 되었고요. 아마 특별할 게 없어서 여러분들은 한번 들으시면 다 외우지 않으실까, 그냥 싹 정리가 되시지 않으실까 싶어요. 그래서 빠르게 이 부분은 설명드리고 넘어가고 오늘 be동사 문장 만드는 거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제가 be동사를 가지고 보호자 동사 이렇게 부르냐면요. be동사는 앞에 주어에 따라 모양이 바뀌잖아요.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학생이 누구냐에 따라서 보호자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르쳐요. 앞에 주인공, 주어 자리에 누가 오냐에 따라서 그거에 따른 be동사가 다 다르다. 보호자가 다 다르다라고 얘기합니다. 맞죠? I일 때 뭐라고 써요?
M.
Am이라는 특별한 be동사를 쓰고요.
네.
나머지 단수 주어 she, he, it 그리고 뭐 이런 대명사도 있지만 a cat, a dog, 뭐 water 셀 수 없는 불가산명사, 뭐 gold 이런 거 다 뭐예요? 단수기 때문에 is를 써요.
Is. Is. 네.
이다, 있다. 동사는 이다, 있다의 뜻 다 똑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근데 그냥 이렇게 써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복수 they, we, you. You는 단수도 되지만 복수 되는 아이예요. 그러다 보면 복수 취급해요.
네.
그래서 are라는 be동사를 쓰고요. 이거는 현재형, 과거형은 단수일 때는 was, 복수형의 과거일 때는 were 쓰고요.
Was. Were.
그럼 미래형은요? 다 will이라는 조동사, 선생님 동사가 오고 선생님 동사, 조동사 뒤에는 원형이 온다 이렇게 배우셨을 거예요.
Will.
그죠? 학교에서는 선생님이 제일 힘센 동사이기 때문에 선생님 뒤에는 힘센 동사 뒤에 따라올 때는 원형을 써요. 그 개념도 기억하고 계시면 나중에 일반 동사 문장에서 3인실 단수의 변화형 막 이런 거 헷갈리시잖아요. 그것도 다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이 조동사, 일반 동사, do, does는 다음 시간에 또 정리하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이 be동사를 핵심으로 해서 문장 훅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영어 나라 학교에 보호자가 찾아오셨습니다. 개똥이의 어머님, 말똥이의 아버님이 <laughs> 찾아오셨어요. <laughs> 그런데 우리 문장에는 종류가 평서문 있고요. 그 다음에 부정문이 있고요. 의문문이 있고요. 부정의문문이 있습니다. 네, 그쵸? 요 문장으로 만드는 것도 규칙이 너무 단순해요. 근데 글쎄요, 이 강지는 공부하면서 그런 규칙이 모두 일괄적으로 적용된다는 걸 공부를 어른이 돼서 하면서 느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학생 때 좀 더 일찍 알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정리를 제 나름대로 해본 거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반드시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그럼 강지돼지가 쉽게 문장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 평서문을 기준으로 우리는 부정문, 의문문을 만들게 될 건데요.
네.
돼지씨, 부정문이 뭐예요?
not이 들어가는 문.
네, 맞으셨어요.
네.
not이 들어가는 문장, 뭐가 아니다 라고 문장을 부정의 뜻을 나타나게 표현하는 문장이 부정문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그럼 의문문은요?
의문문, 물음표가 들어가는 문장.
네, 물어보는 문장이 간단하게 의문문이죠.
네.
영어에서는 부정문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동사 뒤에 not이라는 부정어를 넣고는요. 의문문은 동사를 주어의 앞으로 빼서 표현하게 됩니다. 그 규칙만 알고 계시면 돼요. 네, 선생님 그리고 be동사가 동사 중에서는 어른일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아까 그 동사들 중이요. 그러면 어른들은 자기가 스스로 아니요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영어 나라 학교에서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동사, 문장을 만들면 걱정할 거 없이 신경을 좀 덜 써도 되는 동사이기도 합니다. 우리 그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두 문장을 만들어 보았어요. 우리는 이제 이 두 문장을 가지고 세 문장씩을 더 만들어 보게 될 텐데요.
네.
부정문, 의문문, 그리고 부정 의문문으로요. 이렇게 만드는데 규칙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우선 이 첫 번째 문장에 be동사가 어디 있어요? 동사가 어디 있어요?
Is.
네, is라는 be동사를 썼습니다.
네.
이 is는 단수 주어가 오면, 하나인 주어가 오면 is를 쓰기 때문에 this phone 하나지요. 셀 수 있는 명사지만 하나입니다. 그런데 am은 언제 쓰느냐? Am은 앞에 I라는 그 단어가 아니면 쓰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예외죠. I am 그냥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러면 this phone is a new model. 이 폰은 새로운 모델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우리 부정문을 만들 건데 이 부정문을 만드는 규칙은 딱 하나예요. 뭐냐면 이 be동사 엄마, 아빠, 보호자 동사라고 했으니까 스스로 아니요 라고 말할 수 있다 했습니다. 부정문을 만들 때는 동사 뒤에 not을 붙이는 거. 이 규칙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의문문을 만드는 규칙은 이 be동사가 주어 this phone의 앞자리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거 하나예요. 그리고 또 부정 의문문이 있을 수 있는데요. 부정 의문문은요. 부정문, 의문문이 결합한 형태죠. 그럼 부정문을 만들 때 어떻게 한다고요? 동사 뒤에 not을 붙인다.
네.
그러면 이제 not을 붙였으니까 isn't.
네.
Isn't라는 단어가 의문문을 만들 때 어떻게 한다? 주어의 앞으로 간다. 그러면 주어의 앞에 isn't가 앞으로 빠지면 됩니다.
앞으로 간다. 네.
그럼 우리 돼지씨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돼지씨가 perfect하게 다 맞춰주셨어요. 최고요. 네. 그렇죠. 이 is가 be동사, 보어자 동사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아니요 뒤에 not을 붙일 수도 있고요. 물어보면서 앞으로 나갈 수도 있는 규칙. 그래서 this phone isn't a new model. Is not 이라고 쓰셔도 되고요. 그죠? 그리고 is this phone a new model? 이 폰은 새로운 모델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 이 is가 앞으로 나가면서 그 동사, be동사의 자리는 비어지게 되죠. 그리고 이 부정형 동사 isn't가 있죠? 요 isn't가 앞으로 나면 isn't this phone a new model? 이 폰은 새로운 모델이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는 부정 의문문이 됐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말로 한번 해볼까요? 유지씨가?
네, 부정문 먼저 할까요?
네, 부정문.
Old trees
Old trees
aren't
aren't
in our school.
in our school. 오래된 나무들은 우리 학교에 없다. 의문문이요?
Aren't 아, 다시 다시.
네.
Are old trees
Old trees
in our school?
in our school. Are가 앞으로 빠지면서 원래 있던 are 자리는 비어지게 되는 거. 그러면 오래된 나무들은 우리 학교에 있습니까? 예, 의문문이 되었고요.
네.
부정 의문문이요.
Aren't
Aren't
old trees
old trees in our school?
in our school?
Aren't old trees in our school? 이렇게 하시면 오래된 나무들이 우리 학교 안에 없습니까? 가 되겠죠. 너무 쉽죠? 근데 이렇게 be동사 뒤에 바로 전치사가 있게 되면 이때는 있다의 뜻을 가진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있다, 없다의 말을 표현하실 때는 주어 자리에 뭐뭐가에 해당하는 단어를 직접 넣어서 표현하실 수도 있지만 there is, there are로 표현할 수 있다 한 거 우리 writing 시간에서도 한번 다뤘는데요. 그것만 한번 제가 빠르게 말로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바꾼다. 그럼 어떻게 쓸 수 있겠어요?
There are old trees
There are old trees. 그러면 old trees in our school이 되겠습니다.
in our school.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there aren't old trees in our school이 될 거고요. 여기 물어본다 하면 are there old trees in our school이 되겠죠? 그러면 aren't there old trees in our school? 이런 식으로도 표현 가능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쉽죠?
네.
그러면 빨리 실전 문제편에서 돼지씨의 실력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다시 또 만나요.
만나요.